얘들아, 이거는 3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야.
자, 오늘 해볼 게임.
자, 오늘 해볼 게임 불신.
<laughs>
3년 전에 있던 불신.
일단 우리 세 명이서 한번 해봅시다.
야, 근데 그냥 일반 그냥 나무들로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음산하냐?
어.
야야야, 십자가.
십자가다.
십자가로 내려치기. 야야야, 유리 부실. 야야, 저기 안에 칼 있는데 저기 이상한 사람이랑 이거 봐봐.
응?
오케이.
누구세요?
오!
아르히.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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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이렇게 나왔다.
뭐야, 어떻게 했어, 쟤?
뭐야?
몰라?
얘 남의
무덤을
이 진짜
무덤에다가 십자가 들면은 저거 열쇠가 나오는 매직.
<laughs> 이거 테마하는 건가? 테마했다, 나. 야, 테마했다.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나도 갖고 가야 돼?
몰라?
아니? 됐는데, 이미?
한 번만 열면 되는 거잖아. 뭐 하는 거야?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그 귀신이 있잖아. 어, 도망갔다.
뭐야,
야, 칼이다, 칼.
어?
칼 어떻게 주워요? 어, 야, 오, 됐다. 칼로.
귀신인데, 칼이?
<clears throat> 야, 십자가로 칼 클릭하니까 이거 칼이 없어졌어. 그거 아니야?
귀신이네, 칼이. 오, 치킨도 귀신이다.
그거,
어, 야, 테마.
아야, 야, 그거는 이걸로 정보 수집하는 건가 보다, 십자가로.
너도, 어, 야, 이것도야.
맘.
모나리자다.
<laughs> 로블록스판 모나리자. 곰돌이,
어? 어, 십자가, 십자가. 뭐야, 아니야? 십자가?
곰돌이,
야, 얘들아, 어떤 사람이 말 걸었는데 니넨 들은 척도 안 하니?
너 말 걸었어?
근데 내가 말 그거 했는데, 니들 토크 했는데.
어? 해골 바가지다. 십자가.
어, 뭐야.
어? 어?
어, 야, 열쇠, 열쇠.
나이스. 가자.
지하실 키.
여기 있어, 지하실. 너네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안 보여.
어?
어.
이렇게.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야, 그냥 휘둘면서 다녀.
야, 다 그냥 빛나는데? 어떻게 된 거지? 가자.
어, 야, 내가 켰, 어, 뭐야.
어, 뭐야, 얘.
문 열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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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얘 이름이 빌린가 봐.
어쩌고 저쩌고, 알, very, 어, 저쩌고 저쩌고.
근데 이 게임 옛날 때 만든 것 같은데 좀 잘 만들었다.
I'm here to help.
야, 문 왜 닫혔어?
이런 고전 게임이 무섭다니까?
어, 뭐야.
어, 뭐야. 스태미나 소진도.
아, 얘가 빌리네. 테마시켜, 테마시켜, 빨리.
아.
테마, 테마, 테마.
죽어라.
야, 2페이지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철창 부수면서.
<laughs> 벌써부터.
옛날 게임 그런 게 있겠어? 옛날 게임에 그런 게 있겠냐고.
아니, 옛날 게임인데 있잖아.
진짜 있는 것 같은데?
어어어, 2페이지다.
오이씨. 어, 어, 야, 이씨.
아,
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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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마.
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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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마.
그렇지. 어, 뭐야, 악마 분명 생겼어.
어, 뭐야. 외계인 얼굴.
악마야.
스터디키.
이거 키잖아.
아.
무조건 이거 키잖아.
아, 됐어?
할아버지 어디 갔냐?
할아버지가 있었어, 여기에?
응.
근데 왜 발자국이 아니라 손자국이?
알지 타면 여기 할아버지 있잖아. 그니까.
야, 왜
물고 담그고 계셨나?
아, 귀신은 모든 게 다 거꾸로 하잖아.
그래서,
쌤아, 그럼 너 귀신이야?
왜?
너 성적 거꾸로잖아.
<laughs> 뒤에서 1등이잖아, 니.
야, 야.
오, 깜짝이야, 빌리다!
대마시켜.
퇴화시켜.
이렇게 하는 건데?
자기를 도와달라는데?
아니, 테마시켜!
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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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마.
퇴마, 야, 뒤통수, 뒤통수.
테마 펀치, 테마 펀치, 테마 펀치. 테마에 내려치기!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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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오케이, 오케이.
컷.
이제 좀 착해졌나?
빌리 또 2페이지 간 거 아니지, 빌리야?
빌리야 좀 내절이다.
<laughs> 빌리야, 내절이다. <laughs> 내절이다, 빌리야.
I am not Billy. 자기 빌리 아니라는데?
<laughs> 빌리야, 내.
아유, 빌리야, 너 기억상실증까지? 야, 빌리 건초됐다.
<laughs> 야, 야.
뭐야.
오, 야, 빌리 피 안 달아.
뭐야. 야, 빌리 대가리 발사한다.
아, 대가리.
아, 얘들아, 머리 쳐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머리를 쳐야 되는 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갔어. 내가 테마했어, 얘들아. 걱정하지 마.
퇴마한 거 맞아?
아니? 딴딴딴딴. Oh my god.
어?
어우, 씨, 깜짝이야.
탐이다. 탐이 눈이다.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액트 2 지하.
X? 좀 길어진다?
괜찮아, 우리는 상남자니까.
빨간 키.
빨간 키 있는 사람.
여기 이거 없애야겠다, 없애야겠다, 이거.
뭐야.
여기 많다. 일단 이거 해골.
야, 이거 하면 왠지 키 나올 것 같아. 맞네?
쇠멍이.
뭐야.
뭐야, 왜 문이 나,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Oh my god.
와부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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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부나 잘 가.
야, 나 죽는다. 야, Help!
<laughs> 와부나, 잘가.
아!
끝이야, 이게?
아니네?
아니다. 얘들아, 나만 잡혀있어.
아니네.
그냥 여기서 와분이까지,
와, 아, 뭐야.
나이스.
아, 괜히 했다.
<laughs>
그럼 나 갇혀있을게. 얘들아, 잘, 뭐야.
야, 그럼, 와부나, 넌
왜, 나 다 부서지는데?
<laughs> 와분이 힘이 왜 이렇게 강해?
평생 여기 갇혀있어라.
야, 쿠쿠다스인데?
<laughs>
뭐야, 얘는 뭐야, 이거 마네킹.
마네킹.
뭐야, 테마가 안 돼.
뭐야.
빨개졌다.
야, 저기 무슨 글자 있는데? 이거 아예 누가 밀었어?
야, 뺐다.
이상한 글자 내가 밀었어.
왜 하나씩 사라지냐?
어?
야, 하나씩 뒤로 오는데, 우리?
어? 잠시만. 야, 야, 테마 된다. 야, 테마 돼. 야, 씨, 깜짝이야. 빌리가 여기에 위장을 하고 있었 줄이야.
<laughs> 빌리야. 아, 짜빌리, 짜빌리. 오케이?
짜빌리, 짜빌리.
아, 빌리야!
오케이.
어?
근데?
뭐야. 이거 뭐야. 내 뒤에 있는 뉴비가 이상한 애로.
야, 니 누구야?
너 누구야?
야, 니 누구냐고?
뉴비가 이상해졌어.
야, 니네가 나 테마 좀.
너 뒤,
뭐야.
야, 야, 탐 테마 시켜. 나 탐이 테마 시켜.
뭐야, 뭐야. 살려주세요.
나이스! 이번엔 너 차례다.
살려주세요.
너의 죄를.
오씨.
오, 무서워.
야, 내가 이제 괴물이야? 니네 다 뒤졌다.
타미 죽여, 타미, 야, 타미야, 타미 죽여, 타미 죽여, 타미 죽여, 타미 죽여, 타미.
어! 야, 탐이 죽여, 탐이 죽여, 탐이 죽여, 탐이 죽여, 탐이 죽여.
<laughs> 얘 죽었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laughs> 내가 살려줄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오, 됐어, 됐어. 오, 아, 깜짝이야. 어우, 씨.
어, 뭐야?
키다리 아저씨.
당신의 죄에 대해 생각하세요.
화면이 떨려. 오, 누구세요?
오!
누구세요?
신부님이다, 신부님이다.
멋쟁이 아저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그거 사실 나야.
<laughs> 마부네.
오, 와부나.
오, 야, 여기 교회인가?
야, 뭐 채워야 돼. 야, 그, 성수 채워야 돼. 성수 채워야 돼.
야, 아, 이거 계속 누르면 채워주는구나. 뭐야? 총이다. 총. 아, 가질 수가 있네. 뭐야? 야, 얘가 먹었어. 아, 진짜. 뭐야? 어? 야, 다시 들어가.
와부나?
야, 세모아, 네가 총 있으니까 일단 저 와부님부터 죽여봐.
야, 총 한 발밖에 없는데?
어? 너 에임 좋지?
쐈는데 안 죽어. 한 발밖에 없어, 근데 총알이.
쐈다고 이미?
어.
야.
족같다. 아주 족같다.
와, 물 다시 채워야 되는 것 같아. 야, 이거 성불시켜야 된다, 이거.
아, 야, 저거 피하면서 해야 돼?
와, 기각이 나있는데?
이건 아니잖아. 이건 좀 아니잖아.
기각인데?
야, 잠깐만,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GG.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